마이크 차십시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지금, 지금 조도 맞춰놓고 사진 찍어.
아, 빨리 마이크 차세요. 피조개 찜?
피조개 회. 아, 그거 귀찮아.
아, 오픈 전이니까.
야, 오픈 전이 제일 피곤해.
사진 찍고 계셨잖아요.
어허? 아, 우린 재료 항상 준비되어 있는데. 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제대로 줘야, 이왕 주, 줄 거면 제대로 줘야 되니까.
처음 해보세요, 요리?
야, 씨, 막 촬영 중에 막 핸드폰 울리고.
아, 아 밑에 소금이에요.
어, 이게 비주얼 있게 만드는 거지. 돈나물, 어.
돛.
돛이에요, 돛이.
돛, 돛, 돛. 딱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생파, 마늘, 고추 이런 거 좋아하잖아. 회랑 먹으면 내가 먹어도 맛있거든.
멋있는데?
멋있지. 얘, 얘는 이제 뭔지 알지?
네모가사리.
세모라니까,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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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하.
자, 이건 마늘.
왜 이렇게 조금 줘요?
이게 너무 과하게 들어가면 안 돼. 어우러지게. 우리 이거 영 점 이 밀리미터 아니면은 다 버린다, 이거.
폐기 처분.
폐기 처분. 왜냐면 이 밀리미터랑 삼 밀리미터랑 고추의 식감이 달라.
와, 그렇게까지?
이건 참기름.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 이거 이쁘게 생겼다고.
통이야?
어.
셰프들이 쓰는 통.
나는 항상 프랑스 파리를 그래도 한 삼 년마다 다니거든? 가면 딱 사오는 거야.
그럼 프랑스 파리 무슨 매장에서 사신 거예요? 프랑스 다이소?
다 있어. 이것도 프랑스 사온 거야. 나무 스푼들.
네.
고소한 참기름 파우더.
이야.
얘가 딱 나가니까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
어떻게?
우와! 숟가락을 넣고 아 먹고 난 접시에 그대로 올려놓는다. 본인도 접시가 깨끗해지고 이걸 픽업해가는 서비스 직원도 더 편해. 아, 근데 얘가 비염이어가지고 맛을 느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비염도 뚫고 나오는 참기름의 맛.
어.